이번 주간은 이제 6.25 70주년이 되는 그런 주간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 70년이 되었을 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민족도 그렇게 하나가 되는 통일을 이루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함께 소망하면서 그리고 기도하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지난 16일 북한에 있는 개성에서 큰 폭발이 있었습니다. 북한이 남북 연락소를, 그 사무소를 폭파한 것입니다. 그것은 남과 북이 서로 인정하고 신뢰한다는 상징적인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그것을 폭파시킨 것입니다. 북한이 그것을 폭파시킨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북한은 2년 전에 북미 정상회담과 남북 정상회담에 있었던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경제 제재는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코로나19가 창궐하자 북한의 경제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심각해지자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밥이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밥상을 엎어버리면 싸움밖에 나지 않을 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일 수 있는 이유는 약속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동물과 다른 이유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마음, 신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신의, 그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사람은 전혀 동물과 다르지 않습니다. 서강대에 계시는 장영희 교수님은 사람이 태어난다는 것은 하나의 약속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나무로 태어난다는 것은 한여름에 푸르름을 뽐내라는 하나의 자연과의 약속이고, 꽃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그 꽃을 피워서 이 험악한 세상의 아름다움을 발휘하라는 약속입니다. 그럼 우리 인간으로 태어남의 가장 큰 약속은 무엇일까요? 창조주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교통하면서 우리가 세상의 축복의 통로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태어난다는 것, 우리에게 생명이 있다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이해하고 더 나아가 사랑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모든 시간들은 무엇이냐 하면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사랑하겠다는 약속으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미운 남편도 용서할 수 알고 비판의 대상인 목사도 이해할 줄 알고 무시하고 싶은 누군가를 더 사랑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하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며 살겠다는 약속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산다는 것은 그저 숨만 쉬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약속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합니다. 약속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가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약속을 잘 지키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잘 지키지 못합니까? 저부터도 얼마 전 아내와 함께 근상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하자고 약속을 했는데 지금껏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렇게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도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창세기 31장에 보면 야곱과 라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라반은 야곱의 삼촌이면서 동시에 장인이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31장 7절 말씀을 보면 야곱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얼마나 그 마음에 한이 있었으면 삼촌에게 삼촌이라고 부르지 않고 장인을 장인이라고 하지 않고 그대들의 아버지라고 했겠습니까? 야곱의 외삼촌이면서 장인이었던 라반은 조카이면서 사위였던 야곱을 끊임없이 속이면서 살았습니다. 결혼하는 것부터 속였습니다. 야곱은 라헬과 결혼하려고 했는데 신부는 라헬이 아니라 그의 언니인 레아였습니다. 야곱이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이런 사기가 어디 있느냐 생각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라반은 자기의 재산 증식을 위해서 무려 20년 동안 야곱을 속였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런 일들을 당하기 전 그의 고향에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 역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였던 사람입니다. 창세기 27장 36절을 보시면 그의 형 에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야곱도 철저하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그 모든 것을 빼앗아 버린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이 이 야곱과 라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쉽게 약속을 파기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마음에 맞지 않으면 약속을 깨는 데 익숙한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약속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약속은 잘 지키십니까? 주일 성수의 약속은 어떻습니까? 코로나19를 핑계로 교회에 오지 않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그런 시대들이 되어버렸습니다. 10의 1조의 약속은 어떻습니까? 적은 소득의 11조는 드리지만 큰 목돈이 생기면 거기에 대한 11조는 드리지 않습니다. 묵상을 하거나 기도를 하는 그 약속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시간을 내어 기도하고 묵상해야 하는데 시간이 나지 않는다는 핑계로 그 모든 것들을 뒤로 미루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고만 말합니다. 돌아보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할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갈대아 우르에서의 그 편안하고 부유했던 삶을 뒤로하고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 이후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하나님의 약속은 실제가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장 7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부풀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번성하게 하시겠다고 했던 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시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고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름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마태복음을 이런 첫 장의 첫 번째에 아브라함과로 그렇게 기록되어서 그의 이름이 창대하게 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어길 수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또 다른 약속의 말씀들을 생각해 볼까요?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24장 49절을 보시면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주님은 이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너희에게 성령이 임할 것이니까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말고 여기 머물러 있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같은 성경을 기록한 사도행전 1장 4절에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기다리라 하신 것입니다. 이 주님의 약속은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2장에 이 약속은 이렇게 실현됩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주님의 약속의 말씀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그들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이 사실을 보았던 누가가 사도행전 2장 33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그 성령을 부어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을 보내시겠다는 약속이 마가의 그 허름한 그 다락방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오늘 이 땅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 실현되는 실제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택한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의 멸망을 선포했습니다. 유다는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나라는 망하게 되었지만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들 중 많은 사람은 죽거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으로 그리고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당신의 백성을 반드시 구원하시고 생명을 이어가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43장 2절에 있는 말씀은 오래전 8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들의 조상들이 겪었던 그 사건을 구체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 종살이했던 그 백성들을 홍해를 갈라서 건너가게 할 때 그 물로 침몰하지 아니하게 했었고, 하늘에서 불이 내렸던 일곱 번째 재앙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태우지 않았습니다. 물과 불의 심판이 애굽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도 그랬지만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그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고 그 물이 너를 사르지 못하게 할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고 너의 구원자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지금 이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이 말씀은 언제 이루어집니까? 남유다 백성들이 바빌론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70년이 지나고 그들은 다시 안전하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진실이며 실제임을 우리 함께 믿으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가 되고 그들을 살리시는 이유는 저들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고 저들을 지명하여 불렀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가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명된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신실하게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도 약속이 얼마나 많은지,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얼마나 자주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일을 마치고 혹은 외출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내가 원하는 층수의 버튼을 딱 누르면 이 엘리베이터는 반드시 그 층수에 딱 서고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가기 위해서 열쇠를 열거나 버튼을 누르면 그 잠겨있던 열쇠는 착탁하고 열립니다. 컴컴한 방에 들어가 전기 스위치를 올리면 컴컴했던 그 방에 전기가 들어서 환해집니다. 이제 옷을 벗고 샤워를 하기 위해서 욕실에 들어가서 물을 틀면 따뜻한 물이 그렇게 나옵니다. 수많은 기계와 우리 사이에서도 이런 약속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약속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고 실행하기만 하면, 버튼을 누리거나 스위치를 켜거나 수도꼭지를 틀기만 하면 나에게서 이루어지는 실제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 그 약속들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 순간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이거 안 되면 어떻게 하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그 엘리베이터가 서지 않고 문이 열리지 않으면 어떡하지? 더 나아가서 이 엘리베이터가 올라가지 않고 그냥 지상, 지하로, 지상으로 뚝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지? 문이 열리지 않으면 집에 어떻게 들어가지? 불이 켜지지 않으면, 물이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지? 내가 탄 차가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하고 중간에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해야지? 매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면 우리 인생은 노이로제에 걸려서 행복을 누리지 못하면서 그렇게 살 것입니다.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약속을 믿는 믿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약속을 믿는 그 마음이 있을 때 행복은 우리에게 밀물처럼 밀려오지만 그 약속을 믿지 못하면 행복은 썰물처럼 떠나갈 것입니다. 세상도 우리와 맺은 약속을 지키는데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셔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의 약속은 어떠할까요? 창조주가 하신 약속, 구원자가 하신 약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반드시 지켜질 것입니다. 당신의 이름의 명예를 걸고서라도 그 약속은 지켜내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그 약속을 믿으며 행복을 누리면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약속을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늘 불안에 떨고 두려워 떨면서 그렇게 우왕좌왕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을 믿으면서 오늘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렇게 한 걸음 나아간다면 그 내디딘 한 걸음은 믿음의 발걸음이 될 것이고 은혜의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4장 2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아멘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36절에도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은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이루어지는 실제입니다. 그 약속을 받아 누릴 때까지 때로는 인내도 필요합니다. 아멘도 필요합니다. 확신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될 때까지 믿음의 걸음을 담대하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인생길에 하늘의 길이 열리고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라는 그 고백처럼 주님의 반석이 되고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